안녕하세요. 신한류 뉴스의 정지현입니다. 세계 속에 불고 있는 두 번째 대한민국 열풍. 오늘은 우리나라의 어떤 모습이 주목을 받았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한류 뉴스는 말레이시아의 뜨거운 한류 바람입니다. 말레이시아와 한국의 교류가 어느 때보다 활발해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농업 분야에서 농협이 말레이시아 정부와 한국 농식품 수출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과 첫 수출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이로써 농협은 말레이시아 정부에서 인증하는 파살니타 브랜드를 함께 사용함으로써 현지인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갈 수 있게 됐습니다. 한편 공공외교 전문기관인 한국국제교류재단 KF는 말레이시아와 미얀마에서 한국 알리기 행사인 코리아 페스티벌을 여는데요. KF는 말레이시아 쿠알라 룸푸르 말라야 대학교에서 국악과 힙합이 어우러진 퓨전 공연, 한국 사회와 문화를 소개하는 한국학 특강 등을 진행하고요. 미얀마의 수도 양곤의 국립극장에서는 대표적 한류 공연인 난타가 선보여진다고 하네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류그룹 JJCC는 지난 4일 말레이시아 공연에서 말레이시아 현지 팬을 비롯해 중국, 대만 등지에서 몰린 5만 명의 관객과 만났는데요. 팬들은 공연 내내 JJCC의 이름을 연호하며 전곡을 따라 부르는 등 공연 내내 뜨거운 분위기가 연출됐습니다. 예상을 넘는 팬들의 환호에 JJCC 본인들도 놀랄 정도였다죠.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 말레이시아와 한국의 교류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더욱더 다양한 콘텐츠로 세계 구석구석으로의 확산을 꿈꾸는 신한류, 신한류 뉴스에서 대한민국을 응원할게요.